아, 다크 하나만 제발. 촉수 3개. 아유, 병신게. <laughs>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자, 오늘의 랜타디 막판 <laughs> 찐막 파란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는 다크, 레어 자리 촉수입니다. 자, 히드라 마린 내리고, 오케이. 마린 3개. 여고 나이스. 여고 2업, 히드라 1업, 1겜이고. 요 정도 먹겠지? 아, 충분하네. 와, 2000 가까이 가네.
안 밀려짓고 클리어 시 5,000원 보기 불편.
아, 안 밀려지기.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아유, 재환님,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약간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이게 내가 마우스가 모니터를 큰 걸 쓰거든. 34인치랑 왼쪽에 20 몇 인치냐 이게 26인치인가를 써가지고, 이게 방송할 때 왔다 갔다 하려면 이게 좀 화면이 커가지고 이게 마우스 가는데 한참 걸려. 그래가지고 좀 <laughs> 마우스를 좀 빠르게 해놓고 쓰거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유, 재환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안 비껴짓기. 자, 노력해볼게요. 아, 이게 초반엔 괜찮거든? 근데 이따가 마지막에 막 미친듯이 지을 때 그때 좀 삑이 좀 많이 나는 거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남고! 오! 자, 일단 약 파는 각은 무조건이고, 이 정도면. 자, 10억. 스카웃 2업 누르고. 자, 자일하고 저 죽는 척해도 힐 주시면 안 되고. 오! 아, 아칸 위치 조금 아깝다. 아칸 위치가 센터였으면 그냥 먹는 건데. 아, 이거 풀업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하나만 아칸 센터로 들어오지. 한 번만 참자. 자, 이번에 웬만하면 매직 볼 거예요. 매직 봐서 남고 떠도 되고, 디파일러 떠도 되고, 아칸 떠도 되고, 여고 떠도 돼. 아, 15라 싹 가능이야?
아, 잠깐만. 못 돌려서 고민하다가. 그래, 뭐 아카 다크 추가됐으니까 이제 먹겠지. 7업, 13업, 14업, 5업 요 정도 먹어줄 거야. 제발. 아, 얘 자리가 걸려, 자리가. 와, 충분하네. 아이, 못 미는 게 아니고. <laughs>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오, 탱크 나이스. 이거 몇 편각인가 본데? 오. 야, 이러고 보니까 갑자기 또 울트라가 이뻐 보이죠? <laughs> 울트라 너무 이쁜데? 잠깐만. Vulture 편식. 아닌데, vulture 있는데? 날라다닌 거. 뮤탈 편식, 뮤탈 편식. 나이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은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오. 깍! 매편 개꿀.
준비가 끝났다.
울트라 6개인가? 개맛있다. 자, 파벳 이스코 업글 아까 눌렀지? 아, 5업이네? 자, 일단 10업까지 누르고 매편에서 가스 있죠? 그 다음에 볼 거 보고.
준비가 끝났다.
아, 11하지.
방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돌려, 돌려, 돌려. 레이스? 레이스? 오케이. 야, 울칠 어디감? 아, 우리 좋았잖아.
달릴 준비를 하라.
아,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일단 디브각은 아니야. 오, 골리앗 나이스. 그럼 골리앗 나온 파베 보고. 오, 촉수 나이스. 자, 얼럭키. 리버, 리버. 오, 나이스. 잠깐만. 아, 탱크 합쳤잖아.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은
오, 다 갑자기 다크 왜 이래. 자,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살자. 탱크 나오면은 탱크로 해서 인디하고 리버 팔라고 했었는데 안 도와주네. 아이씨, 야, 내가 지금 얼마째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아니, 거의 한 2,000원치째 안 나오는데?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니 뭐야, 버그야? 아니, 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노.
전투 준비 완료.
뭐지? 약간 <laughs> 귀신에 약간 씌인 느낌인데 이거? 오, 뭐지? 왜 안 되는 거지 도대체? 돈이 없던 것도 아니고 돈이 없었으면 그러려니라지 하지 돈이 있는데 못 깨는 건 좀. 자, 일단 그래도 촉수 두 개인 것까지는 좋아요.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아이씨. 아, 이거 촉수 두 개라 건드리기 쉽지 않은데. 아니, 울티라고 딱 붙이면 되잖아. 빨리 빨리. 오! 야, 닭 하나 남았다. 일단 골리앗 업글. 야, 히드라 업글 들어가 있나? 히드라 업글 있고. 촉수 조금 눌러주고. 오, 가스 나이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다크 하나만. 아, 다크 하나만. 제발. 촉수 3개. 아유, 병신게. <laughs> 아, 진짜 꺼져라 좀.
전투 준비 완료.
로드 오브 타이스.
아, 진짜.
강해지는 기분이야.
괜찮아, 알자리 했어. 알자리 했으면 된 거야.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노.
<laughs> 왜 이렇게 슬플까? 자, 그래, 오히려 좋다. 저글링 업글 들어가서 라인 잘 박는 중. 야, 막어! 잠깐만, 아, 3개 먹어야 되는데, 씨. 잠깐만, 다스각인가? 잠깐만, 아, 탱크 없다, 씨.
오, nice. 오, reaver nice. 자, 그러면 탱크 나왔고, 탱크 defiler, magic scout. 아칸. 일단 주작부터 할까? 자, wraith scout, magic scout, rare wraith, rare arbiter, arbiter 필요하고, 뮤탈, 디바, guardian, 발키리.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guardian 들어와. 그 다음에 arbiter 들어가서, 주작천년 된다.
정해지는 기분이야.
개꿀이다 이거. 자, 주작천년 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Marine templar 없는 거지? 오케이. 잠깐만. 일단은 주작한 거고, 아칸 뽑아. 오, nice. 뭐야? 고맙다. <laughs> 자, 그러면 dragoon 아칸, rare dragoon, reaver. 인디 된 건가? 아, 지금, 아닌데? 벌드, 팽아, 파드. 아, 파벳이었구나. 뭔가 귀신의 시인 줄? Starship Independence. 아이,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자, 주작했고 보고. 발키리. 발키리는 좀 아쉽네. 자, 탄핵 니가 올 때가 되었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그치, 너무 쉽게 가면 재미없지. 너무 쉽게 가면 짜씨. 잠깐만요. 아까 marine templar였지. 자, 일단 이렇게 된 거 reaver epic부터 간다. 자, 촉수 wraith 하나씩 있으니까 도개도개. 아까 천년부터 했죠? 오이씨. 미안하다!
Nuclear Launch Tactic.
오! <laughs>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캐리어 지옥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우스! 와, 살았다. 와, 이제 렉 억까만 안 당하면 된다. 자, 그러면 marine templar지. 일단은 reaver 팔면서 뽑아보자.
광전사와 혈귀는 준비되었는가?
와, 근데 이거 집중해서 지으니까 빡세다.
대우주 맞이하라.
아, templar 잠깐만.
Lord of
Templar 없이 되나? 아, templar 박아줘야 되나? 자, 상냥이 돌리고. 오, 나이스! 와! 와! 따! 스타쉽 인디 주작 다스 했나? 와, 헷갈린다. 이제 게임 너무 많이 해서. 비선은 했고 이치천녀 했고 리버에픽까지 한 거 다스 했어? 그럼 스타쉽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천녀 리버에픽 천사만 하면 되는 거지. 아유, 고맙습니다. 탱크. 그 다음에 이제 매직 자리랑 천사 정도 하면 되는 것 같고. 아! 그래도 괜찮아. 자리 이쁘게 들어가면 그래도 유령 센터에 여왕 사이드면 자리 괜찮으면 이뻐. 점 나이스. 캐! 마토. 일단 마토도 어글 눌러주고, 일단 탄핵이랑 지옥불 어글 마저 눌러주고. 요 정도면 안 세겠지? 자, 1, 2, 3 확인하고. 자, 히드라, 울트라. 히드라 보고 메스 탱크 3개. 골리앗 아까 다 셌고, 크라, 히드라, 메스 3개. 와, 다크 언제 모으냐? 두 개인데? 돌려 돌려 1분이면 충분하지. 자, 남구, 여구, 디바우러, 디바우러, 마린 붙인 것 같고, 뮤탈 스카웃, 탱크 2개, 히드라. 오, 나이스. 자, 4개만 더 뽑아. 자, 1, 2, 3. 와, 근데 언제 뽑냐? 비선했으니까 defiler 필요 없고. 가디언도 보죠? 자, 캐리어, 유령, 여왕. Rapid 빼면 웬만하면 좋을 것 같은데?
Nuclear alarm.
오, 나이스. 이러면은 남구 하나 더 뽑으면 미치광이. 아칸 위에 다크밖에 없어. 탱셋.
Marine, 탄핵 캐리어, 유령 여왕, Rapid 빼고, 진짜 Rapid 빼고, 지옥불도 솔직히 3지옥불 될거 아니면 손해여서 지옥불 빼고, 지옥불 아닌 게 나을 듯. 유령, 아 뭐야, Rapid 지옥불 빼고.
광전사와 혈
Nuclear launch detected.
우승! 자, 이러면 rare dragoon tier 미친듯이 올라가요. Rare dragoon 나오면 그렇지, 미치광이 했고 가스 525 달달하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이제 rare dragoon 나오면 갖고 가. 오, 하나 더. 3개 남은 건가? 오, Reaver 다 팔았지. 아, 저거는 저거 총알로 둬야 되는데. 이따 업글 용도로 총알을 좀 둬야 되거든? 오, Templar 추가. 잠깐만. 아, 시간 별로 없는데. 몇 개야 지금? 4개? 보내주는 게 나을 것 같지? 보내주고 천사를 좀 더 노려보자. 이게 맞는 듯? 자, 탄핵 좋고 캐리어 좋아요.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자, rare ship 몇 개 있냐? 6개? 아, 천사 누가 촌스럽게 천사 누가 하는 건데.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오케이, dragoon 하나 건졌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더 건질 거 없나? 자, 이러면 Templar 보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아, 이러면은, 아, 오, 아,
대군주를 맞이하라.
딱 rare 두 개만 보자. Rare 두 개만 보고, Defiler Wraith 딱 두 개만 보고 나머진 dragoon으로 쓸게. 아, zergling 없어? 자, 캐리어 나오지마. 딴 건 괜찮아.
난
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유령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89 89 89 89 89 89 89. 자, 요거 dragoon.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그래도 캐리어보다 유령이 훨씬 낫다.
Lord of Tides.
오,
로드 오브 타이스.
아, 너무 쉽잖아. 클리어. 우후. 와. <laughs> 야, 이걸 생으로 탄핵을 3개를 더 뽑아가지고 클리어라네. 자, 클래스 지렸구요. 자, 저는 탄핵 4개 101억, 그리고 드라군 3개 101억.
보기 편한.
아이고, 제아디 5,000원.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좀 신경 써서 해보도록 할게요. 좀 빡세긴 하거든. 신경을 좀 더 써야 돼서. 근데 또 보기 불편하시다니까 한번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1,000원 감사드립니다. 제아님 고마워요. 그 다음에 유령 2개 32억, 그 다음에 지옥불 2개 35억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보라님이 누구셨지? 개원님이나 이리아님이신 것 같은데? 이거 다음에 시참할 때는 요런 거 하나만 쳐주세요. 클리어하고 나서. 그래야 내가 누군지 아니까. 그래야 이렇게 또 박제되고 또 좋으니까. 아, 이리아님이셔? 아, 이리아님. 캐리어 5개, 1400에 100업이거든? 아, 14에 100업이거든? 그래서 105업. 그 다음에 탄핵 둘, 유령 둘, 지옥불 둘, 래피드 둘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아, 오늘 랜타디는 여기까지.